안녕하세요. 처음 하는 거라 좀 쑥스럽고 막 그렇죠. 예. 저도 오늘 첫 개강이라 기존에 공부를 하셨는지 안 하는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상대방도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제 소개를 하면 저는 일단은 부동산 공법 요거 이제 2차 과목입니다. 요 과목 강의하는 고상철이에요. 일단은 2차 과목, 1차 과목 분류도 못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난 아예 처음이다라고 하시는 분 있어요? 난 아예 처음이다. 알겠습니다. 한번 제가 난 경험이 좀 있다. 뭐 공부를 해본 적 있다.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일단은 이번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과목 들어갈 건데 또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또 소개는 또 해야 또 저기 어떤 놈인데 와가지고 하는지 또 신뢰도 안 가고 그죠? 예. 그래서 저는 부동산 공법 여기 강의한 지 한 15년, 이제 16년 차 됩니다. 그래서 이 분야에서 들어와서 되게 오래 강의해가지고 생각보다 젊죠. 예. 생각보다 젊. 이름은 고상철이라 뭐 50대 막 40대 같은데 아직 40이 안 됐어요. 예. 남들은 40 넘은 줄 아는데 <laughs> 강의한 게 오래되니까 막 그렇게 보나 봐. 예. 그래서 일단은 공법 관련된 거 강의하고 실무에는 토지 개발하고 재개발하고 뭐 매경이나 사이버대학, 숭실사이버대학교 겸임교수로 있고 일단은 현재는 이쪽 분야에서만 오래 했기 때문에 그냥 믿고 그냥 따라오시면 되는데 처음에 자기 소개를 하면서 자랑할 수가 없잖아 또. 근데 내가 내 자랑을 안 하면 아무도 또 안 해주니까 간단하게 <laughs> 얘기하면 그래도 부동산 공법 치면 검색어에 같이 걸려요. 예. 그래서 제 이름 걸리니까 그래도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 일단 여러분은 공인중개사 시험 보러 오셨으니까 간단하게 OT 좀 하고 갈게요. 일단 준비를 하긴 준비를 하는데 내가 여기 앉아서 지금 책을 딱 바꾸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러 왔잖아요. 그럼 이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이냐부터 알고 시작해야 되죠. 공인이란 말은 국가가 공공기관이 인정했다는 뜻입니다. 공공기관이 인정한 사람인데 중개하는 거를 요 사람한테만 하게끔 해주겠다. 그래서 국가가 발행하는 자격증을 교부받은 자만 중개를 할 수 있대요. 그러면 중개를 하려면 대상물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중개를 할 때 자동차 중개하거나 그러진 않겠죠. 여러분이 알든 여기 잘 알고 있는 뭘 중개하는 거예요? 부동산. 부동산이잖아요. 부동산. 부동산 사무소라고 막 그러죠. 예. 예를 들어서 부동산 사무소 그러면 부동산 어쩔 건데 사무소가 막 이런 생각도 옛날에는 그 어떤 분이 하시더라고. 지나가다가 부동산 사무소인데 뭐 부동산을 가지고 뭐 하겠다는 거야. 그래서 최근에는 부동산 중개 사무소 이렇게 썼었거든요.
근데 이제는 중개사무소란 말 안 쓰고 그냥 부동산이란 말만 쓰는 사람도 있어요. 부동산만 써도 중개사무소로 이제 인식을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여기서 부동산이라고 그러면 초등학교 한 1학년, 2학년한테 물어도 얘네들이 한문을 배워요. 그래서 야, 꼬마야, 너 부동산이 뭐니? 그러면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요. 막 이래요. 그거는 이제 초등학생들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래서 중개를 하는 사람이 부동산을 중개하는데 부동산하고 동산은 반대말이잖아요. 네. 일반적으로 동산 그러면 움직이는 재산이고 부동산은 움직이지 않는 재산인데 이거를 움직이냐 움직이지 않냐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여기 소유권 있죠. 소유권이란 말은 처음 들으실 거예요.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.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 이게 내 거다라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를 공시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소유권의 공시 방법의 차이입니다. 소유권을 공시하는 방법이 부동산은 어떻게 할 거냐, 동산은 어떻게 할 거냐로 구분하는 거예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거 USB라고 하는데 <laughs> USB 처음 봐요? 아니잖아. USB인데 이 USB가 지금 현재 동산입니까? 부동산입니까? 동산이지. 움직이는 재산이잖아. 그럼 이제 물어볼게요. 이거 누구 거예요? 네 거라고 하고 싶지 지금. 예. 네 거라고, 교수님 거라고 생각하고 싶잖아 지금. 제 거죠? 근데 제 건지 어떻게 아셨어요 지금? 내가 현재 주머니에 갖고 있었잖아. 이걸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점유라고 그래요. 점유, 갖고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얘는 소유권의 공시 방법이 점유로 돼 있습니다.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안경은 일단 동산이거든요. 그럼 이 안경은 당연히 누구 겁니까? 제 거죠. 간주하고 있잖아. 왜 네 거냐 그러면 제가 이걸 뭐 하고 있기 때문에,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동산의 소유권을 나타내는 그 소유권을 내가 갖고 있다는 걸 알리는 방법은 점유를 하고 있는데 이 부동산은 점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.